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에프 영, 에프 육은 영이다. 여기 영이고요. 육일 때 영. 삼 차 함수 f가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. 에프의 그래프와 함수 y는 마이너스 f의 x 마이너스 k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세 점, 자, 이거에서 만나면 자, k 값에 관계없이, 그랬어요. 관계없이 알파부터 감마까지 이 값이 영이다 그랬습니다. 자, 여기가 알파고요. 여기 감마입니다. 감마까지. 자, 이 의미를 보면요. 에프엑스고요. 자, 여기 지금 나머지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거잖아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써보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에프엑스 빼기 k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함수를 만약에 지엑스라고 하면요. 이게 지엑스예요. 이 부분이 지엑스. 그러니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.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요. 빼기 지엑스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. 뺀 다음에 적분한 거죠. 적분하면은 f 값이 크니까 요 넓이는 플러스 값이 나올 거고 요 넓이는 마이너스 값이 나올 겁니다. 그런데 적분한 값이 영이 나왔다는 거는 넓이가 똑같은 거죠. 즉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는 똑같아져야 되는 겁니다. 자, 문제가 k 값에 관계없이 만족한다고 했기 때문에요. k에 한번 영일 때 한번 볼게요. 자, 영일 때 일단 자, 에프엑스 그래프가 지금 영, 영, 육, 영 여기만 지난다고 했지 나머지 한 근은 모르죠. 이 중간에 이렇게 이 값은 지금 모릅니다. 그러니까 이 값이 만약에 좀 작다고 볼게요. 이렇게 이 정도 값이라고 하면 그래프가 삼 차가 f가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게 f 그래프. 그러면요, 나머지 하나는 여기 k에 영 대입하면은 자, 마이너스의 에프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x축 대칭한 그래프가 돼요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자, 근데 아까 이 조건 넓이가 같아져야 된다고 했죠? 지금처럼 그림 그려지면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지가 않죠. 어차피 요거 요거 넓이 똑같아요. 위아래 이것도 넓이 똑같습니다. 똑같기 때문에 이 넓이가 같아지려면요, 이쪽 넓이하고 이쪽 넓이하고 이쪽 넓이, 이쪽 넓이가 같아져야 돼요. 그러니까 f라는 함수에서 봤을 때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가 똑같아야 된다. 그럼 즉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 가운데 교점이 이 가운데로 가야 되겠죠. 이렇게 영과 육의 가운데. 그래서 f가 이렇게 가운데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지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이 삼이 되겠죠. 이렇게 돼요. 그럼 에프엑스식 구할 수 있겠죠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영, 삼, 육, 그러니까 x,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육이 f의 식이 되고요. 자, 여기서 그림에서 표현을 해보면 여기 요점 좌표가 삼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A 그래프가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 가운데 교점의 x좌표가 사일 때, 이 교점의 x좌표가 사일 때 영부터 k까지 fx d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요, 자, x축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후에 어, x축 대칭한 거죠. 부호 바뀌었으니까. 그러니까 이 그래프, 이 점을 기준으로 보면은 x축으로 k만큼 간 다음에 뒤집힌 게 이런 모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값이 k가 됩니다. 그래서 그림상으로 여기 지금 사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이, 그리고 이 빼주면 k 값이 이인 거 알 수 있고요. 자, 이거 대칭으로 모르면은 여기에 사일 때 만나야 되기 때문에 사일 때 값이 같아져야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에프 사와 마이너스 f의 사 마이너스 k가 같아지는 거. 요거 사 대입하면 값 나올 거고요. 사 마이너스 k 대입하면 값 나오겠죠? 그거 풀어도 k 값이 이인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요 계산하면 되겠죠? integral 영부터 이까지. 자, fx dx, fx가 이겁니다. x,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육의 dx. 어, 계산하면요, 답이 십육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